혹시 핏불 한 보신 적 있습니까? 어이, 그런 것들 잘 몰라요. 그런 건 저희가 많이 보죠. 그럼 혹시 핏불 보호가 어떻게 되신지 아십니까? 무야호.
안녕하세요, 핏불입니다. 오늘 원피스가 업데이트를 했습니다. 업데이트는 무지하게 빠르네요. 바로 가스 열매를 출시를 했습니다. 이거 뭐 하루라도 놓치면 열매를 바로 못 보는 현상이 일어나네요. 하루에 하나씩 열매 업데이트. 뭐 아무튼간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드는 영상 및 더보기란을 참고해 주시고, 열매 생긴 것은 자 요렇게 생겼고, 번째 스킬을 날려주시오. 퓨! 짜삐니 빵꾸가 날아간다. 저 못 날라.
예?
뭐야, 짜삐니 있었음? 미안합니다. 요 벽에 한번 쏴봐요. 뭐야, 주먹인가? 나 위로 좀 날려봐요.
아저씨 뭐 죽을 텐데.
아니, 저 위, 벽에.
아.
난 안 죽지, 임마. 아! 두 번째 스킬 써봐요.
아!
뭐야?
아!
뭐였어요?
으씨, 아파.
아, 자신의 주변으로 빵구를 쏘는 건데, 근데 이렇게 불이 나오는 건 뭐지? 가스 폭발이라고? 아, 가스가 얼마나 독했으면은 이제 폭발까지 바로 일어나는 거네. 한 번 더 써주세요. 근데 범위가 그래, 아, 뭐야. 나는 안 맞네, 근데? 그럼 세 번째 스킬 날려봐요. 아, 세 번째 스킬은 뭐 두 번째 스킬이나 세 번째 스킬이랑 똑같네. 아, 이건 스턴이 걸려요? 아, 스턴이 있지만은 광역 공격. 한 번만 다시 써주세요. 아, 좀 그냥 일반 빵꾸랑 똑같네. 두 번째, 세 번째는 뭐 다를 건 없고, 그 다음에 세 번째 받고 네 번째. 뭐예요? 이게 그거구나. 네 번째 스킬은 지금 이렇게 데미지가 들어가는 거 보이죠? 이게 스피드를 버프를 받으면서 자신의 주변으로 계속 우리가 안 보이는 빵구를 계속 끼면서 이제 데미지가 들어가는 방식입니다. 이거를 자 적들한테 한번 써보자. 짜삐니 빵구뻥 쓰면은 자 6000씩. 와, 데미지 좋네 이거. 자, 요런 식으로 써서 이거는 PVP나 어디 뭐 할 때도 사냥할 때 좋을 것 같긴 한데.
이번에도 이동기 없는 어원피스.
잠깐만. 이게 스킬 4개가 다지. 맞네. 그럼 이동기가 진짜 없네. 이거는 이동기 있으면은 무조건 티어가 높은 열매라고 생각해도 되긴 되겠다. 오케이, 그럼 데미지를 볼 텐데 무작위는 다 껐죠. 열매 스탯은 948로 되어 있고, 첫 번째 스킬부터 한번 매겨봅시다. 써봐요. 휴! 400, 아, 뭐야. 아, 400이랑 130 계속 이렇게 들어가는 거. 오케이. 두 번째 스킬. 저 멀리, 멀리 쏴야 돼요?
어? 나 왜 맞지?
범위가 상당히 크네, 이거? 그래서 또 세 번째 스킬 써봐요. 오우씨. 아, 뭐야. 아, 이거는 데미지가 조금 약한 대신에 그냥 스턴기가 있다는 거, 그거 진짜 그거네. 아, 8465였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이제 마지막 네 번째 빵구 다시 봅시다.
빵구를 끼면 6100씩. 아, 뭐야, 이게 제일 데미지가 세네. 이거 가스는 약간 애매하게 되어 있다. 이게 나쁘다고 생각은 안 드는데 그렇다고 해서 그렇게 막 좋다고는 말 못하겠지만은, 그러면은 all 다 키고 최대 데미지가 얼마큼 나오나 한번 실험해 봅시다. 무장 키고 최대 데미지는 얼마큼 나오는가 봐야겠다.
빵기 빵기.
8100 나오고 계속 써봐요. 도트들은 다 똑같네. 두 번째가, 아, 이 범위가 너무 넓은데?
와, 어,
스턴 빵구? 빵구 쓰고, 그 다음 스턴기 쓰고, 빵구 끼고 돌아다녀. 아, 이게 많이 들어가구나. 이걸로 잠시 사냥이 가능할까? 견문.
어, 어? 끝.
아, 뭐야. 빨리 잡긴 잡네? 선생님, 견문을 빼고 잡는다 생각해봐. 스턴 걸고, 빵구 끼고, 아, 요런 식으로 잡는다. 아, 그래도 안 되잖아. 저러 봐. 아, 저렇게 도망다니면서 잡아도 저 쪼란 탄대 맞아도 죽으니까 이게 사냥용이라 하기엔 좀 애매하네. 왜냐면은 지금 어원피스 자체가 개념적으로 보스나 잡몹들이 너무 강하게 나와 있어서 지금 제일 좋다는 빛빛 열매나 쿠릉 열매도 전부 다 이상하다 올라가거나, 자, 멀리서 자, 요런 식으로 저 콩알탄을 던지면서 요렇게 사냥하는 방식인데, 자, 요렇게 종합을 해보자면 가스도 그렇고 뭉게도 지금 새로 나온 열매들은 일반적으로 보기에는 사냥하기는 굉장히 불편할 것 같은데, 이전에 나왔던 열매 쿠릉 빛빛이 너무 좋게 나와 있어서 아직까지 그에 맞짱을 뜰만하게 좋을 열매는 아직 없을 것으로 보이네요. 자, 그러면은 그때 그 열매가 나오기 전까지, 그러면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다음 시간에 또 좋은 꿀팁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이 영상을 봐라. 이 영상도 봐라. 저 영상도 봐라.
<laughs>